이번 영상은 무지개 빛 고구마밭 마지막 영양제 투여요. 칼슘과 효소제를 투여해요. 봄부터 트랙터로 고구마밭을 만들었지요. 그리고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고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를 해놨어요. 이게 5월달의 이야기예요. 5월 초. 그리고 밤고구마 모종을 직접 길러서 심었고요. 그리고 호박고구마도 심었고요. 꿀고구마도 심었어요. 다 해놨죠. 이때까지만 해도 참 기분이 좋았었는데 두 달 동안 계속 소나기가 내렸어요. 충청도 지역이 그랬어요. 모든 농사는 망가졌죠. 싹은 엄청 좋아 보이는데 아주 형편없어요. 그래서 특단의 대책으로 품질을 높이기로 했어요. 이제 수확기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칼슘제를 투여하기로 했어요. 찬물에서는 잘 녹지 않아서 그 모터 스크류를 이용해서 이제 용해를 시켰죠. 습기를 머금어서 떡덩어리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칼슘은 이제 고구마 육질을 단단하게 하고 저장성이 오래가게 해요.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두 가지를 더 넣기로 했어요. 모두 다 이제 목록 공시를 등록된 그 제품들이죠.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근데 이놈은 그 젤리 상태라 병에서 쏟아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물에다 다시 용해시키기로 관적에 있는 씨앗으로 뽑아 올렸죠. 칼슘제를 먼저 용해시켰는데 찌꺼기가 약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먼저 다시 용해시켜 가지고 통에다 들어붓기로 했어요. 다 친환경이라 손으로 만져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그 농약을 손으로 만지냐 하는데 우리는 전혀 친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전혀 걱정 안 해요. 이제 물도 1000리터짜리 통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물도 같이 받고, 이 동력 분무기가 바로 옆에 설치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용해시킨 걸 이제 들어보야죠.
아직도 남아있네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 이게 문제예요. 젤리 상태를 안 쏟아져요. 그래서 철사로 끄집어냈어요. 그리고 이제 모터 스크류로 용해시켰어요. 가격도 엄청 비싼 게 잘 쏟아지도 않네요. 용해시켜 놨죠. 이렇게. 이것도 이제 들어보야죠. 이제 물을 계속 받아요. 병에 남아있는 것도 아까워서 깨끗이 헹궈가지고 들어봤어요. 이렇게. 진하지요. 아직까지 겔 상태라. 다 담았어요. 이제 밭에 뿌려야죠. 줄이 한 120m 돼요. 거리가. 밤고구마가 이제 1000평이에요. 이것을 엽면시비라고 부르지요. 전문 용어로. 식물은 뿌리로 흡수도 하지만은 잎을 통해서도 영양물질을 흡수를 해요. 이렇게 뿌려도 다 흡수가 돼요. 이것은 이제 호박고구마도 100평을 심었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모두 흡수를 해요. 비가 오면 씻겨 내려가지만은 엽면 시비가 이점도 이겼어요. 식물은 뿌리로도 흡수하지만 잎으로도 영양물질을 흡수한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거는 이제 꿀고구마도 100평을 심었어요. 각자 그 취향이 달라가지고 세 가지를 다 찾으니 한 가지만 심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다 구비를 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해서 1200평을 심었는데 수확량은 아마 형편없을 듯해요. 작년보다 한 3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먼저 캐봤더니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고품질로 도심지 소비자들께 보답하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오늘도 투자를 해봤어요. 무지개가 떠오르네요. 수증기가 이제 햇빛에 굴절돼 가지고 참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네요. 이제 다 뿌렸어요. 고구마 잎이 아주 물기를 머금으니까 싱싱해 보이죠?
이제 통도 분무기도 깨끗이 세척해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져가야겠어요. 지난번에 캐봤는데 고구마 이렇게 안 열렸어요. 비가 너무 와가지고 참 처참하죠. 추석 무렵에 딸내미한테 한 박스 보낸 게 올 수확에 전부 다예요. 현재 비가 이렇게 너무 많이 왔죠. 참 허탈한 한 해였어요. 그 누가 뭐래도 나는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생명농업을 지향합니다.